야신오펙스 오랜만에 어, 또 한번 또 우리에게 수익을 또 안겨다 주었죠. 제가 이전에 여기 한번 튀고 나서 빨리빨리 빨리 다들 내리셔라 청산하고 이제 다른 종목 빨리 갈아타자 얘기를 했었어요. 왜냐? 어차피 급등하고 나서 이런 패턴이었을 때이 정도까지만 차트가 내려온 거딱 보자 말자 어차피 여기서 둘중한 개예요. 횡보하다가 올라가냐 아래로 가냐. 그때부터 계속 한 방향으로 돌아서 가요. 확 엄청 가라앉았죠. 근데 10월달 하락장 시작됐을 때 야금야금 올라가는 거 보니까 오이 자식 조만간 한번 크게 올라가겠네. 뭐였죠? 자 혈액 투석기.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인증을 받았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게 정말 큰 호재일 수도 있고 작은 호재일 수도 있어요 진짜. 여기 보시면요 시노패스 혈액 투석기 어, ISO 어, 인증을 획득했다. 영국 BSI로부터 획득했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국제 인증이 왜 중요하냐면은 자 국제 인증이 중요한 이유가 보세요. 국제 인증이 중요한 이유가 수출이 가능해요. 이걸 국제 인증을 받아 야 수출할 수 있어요. 국제 인증 받지 않으면 수출 자체가 불가능한데 이 혈액 투석기는 다른 나라들도 정말 부족한 상황이에요. 선진국일수록 혈액 투석기가 생각보다 많이 나옵니다. 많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좀잘 사는 나라일수록 건강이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어, 저 생활은 편하지만은 좀 잡병이 많다고 해야 되나 등등. 그리고 이게 대학병원 의료기관 뭐 신규 도입을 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번 혈액투석기 같은 경우는 정말로 어, 신기술로 한 이런 국책과제로도 선정이 된 그런 거기 때문에 이번 거는 시노펙스 입장에서 생각보다 이게 좀 커요. 이전에 시노펙스가 어떻게 했냐면은 요때 상승했을 때가 이 혈투석기 얘기 가 나왔었거든요. 그때는, 자, 이제 혈, 신호팩스가 이제 혈투석기 인증을 이제 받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이제 이런 얘기 하면서 국책과제에 대한 얘기 나오면서 막 이렇게 뛰었는데 그 뒤로 뭔가 더큰게 유지가 돼야 되는데 하나도 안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차트는 내려 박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차트에 선 끊고 절대 하지 말라. 이거에서 돈 버는 사람 없다고. 어떻게 차트에 선만 끊어서 이 그림 맞추게 하는데 돈을 벌면은 대한민국 중학생, 고등학생들도 주식으로 돈벌수 있어요. 그런데 이 신호 팩스, 얘가 제가 그때 말했어요. 재료에 재료에 지속성이 필요하다. 근데 이번 건 지속성이 전혀 없다. 그냥 얘기만 나온 거지, 지속성이 전혀 안 나오기 때문에 빨리 털은 게 나을 것 같다. 근데 여기서 왜 이렇게 생각보다 오래 횡보했을까요? 세력들이 야금야금했을 때 여기 넘기는 작업을 해야 될거 아니에요. 어깔 유지하면서 어, 대충 다 넘겼다 싶으니까 하는 거죠. 그리고 다시 야금야금 사서 조 근데 생각보다 야금야금 사라니까 여기서 추가 매서 하는 사람들 생각보다 많았어요. 그러니까 조금 손해 봤죠. 어찌세들 입장에서는 그래도 무조건 수익이니까 정말 주식판이 더러워요. 그만큼 정말 더러운 곳이에요. 진짜 이게 자신오팍스픽스가또 혈액 수석기 국제 인증 자체가 이게 수출의 시작이니까 그리고 바이오 메디컬 사업도 본격화합니다. 어, 좀, g m p 획득의 수입 대체 전량인을 또 국산화. 우리나라는 혈액투수기를 좀 수입해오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혈액투수기를. 근데 시노펙스 때문에 이제 이 수입량이 줄어들면은 이제 국산화가 됐다는 거기 때문에 아마 이거 대, 내년 되면은 회사 더 커질 거예요. 진짜 이것 때문에. 이거 하나만 병원 다 갖다 주고 하고 지금 영업이익도 이번 년도 200억 이상 전망하고 있는데 얘가 지금 엄청난 저평가예요. 지금 이 가격도 저평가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여기서. 자, 여기서 다들 수익일 거예요. 웬만하면 수익일 거예요. 여기에 총 맞고 꼬리 달고 여기 들어가신 분들 잘 없을 겁니다. 있으신 분들은 주식 접으세요. 자, 그런데 지금 여기서 오늘 또 날짜도 날짜예요. 항상 금요일은요, 여러분들 웬만하면 매수해놓지 마세요. 종가에 매수해놓은 것도 괜찮긴 한데, 종가 매수했는데 다음날 시초에 하락하는 것 같다. 이러면은 바로 매도하세요. 저는 월요일 날상 보고 매수한데 이게 오늘 어떻게 마무리이고 뭐고 될지 모르겠지만은 호가창을 보면요. 이미 거래량이 요때 올라갔을 때에 비해서 확실히 줄었어요. 근데 줄었는데 상승폭이 바로 줄죠. 이게는 진짜. 오늘 시초가라기보다는 그냥 지금 어기간들의 매도세가 좀 세요. 어, 보면은 진짜. 거래원 보면은 거래는 보면요, 지금 매도세가 다 지금 기간 쪽에서 가 많이 사용하는 그런 종류죠. 그니까, 일단은 그 수익 확보 해놓고 다음 주 다시 시작하자는 얘기예요 어, 이런 얘기는 뭐 제가 또한번더 올릴 거지만은 결국은 여러분들 딱정해 드릴게요. 그냥 4,000원 선 깨지기 전까지는요, 알아서 조지세요, 그냥. 4,000원 깨지기 전까지는 무조건 홀딩 하면서 밑으로 내려올수록 계속 매집하세요. 그리고 언제 6,000원 되면은 파십니다. 파시는 거예요, 6,000원 되면은. 4,000원 뚫리면요 조정 단기 조정 일어나서 3,700까지 떨어질 수 있어요 혹은 3,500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3,500이 떨어진다는 거는 이거는 모멘텀이 사라진다는 얘기예요한번더쌩게 나와야 돼요 또 새롭게 또 매집할 거예요 왜냐? 여기서 매집을 제대로 못했거든요 매집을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한번 크게 떨어뜨릴 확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정말로 손절폭 잡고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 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어좀 이렇게 올라와 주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 봤어요. 바로 어 살까 말까? 어, 아니면 팔 걸, 그때 팔 걸, 그때 살걸뭐 이런 거예요. 특히 이번 하락장 제대로 겪었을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제대로 손절하고 좀 손실 최소화하면서 저점에서 다시 끌어서 매수하고 어, 이런 것들 맞잖아요. 그러니까 정보가 정말 많아요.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더라도 아 내가 이거 다음에 한번 어, 사봐야겠다 혹은 어, 팔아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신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굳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게 잘안 써요. 판단이 정말 중요하죠. 이게 잘안 썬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다 잘못됐다, 뭐, 이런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 이게 확신이 없어, 그래, 확신이. 맞잖아요, 확신. 그래서 내가, 아, 제가, 이러, 여러분께 이 확신을 좀 만들어드리면 어떨까 어떻게 할수 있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안하게 주식을 좀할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기가 막히게 되게, 기가 막히게도 이상하게 어 주식이라는 거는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팔면은 올라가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져요 진짜 그리고 또큰 금액 주고 내가 이것저것 제대로 한번 투자 한 해봐야겠다 유튜브도 보고 책도 보고 막 공부를 좀 했다 그래서 샀어요 그런데 이렇게 좀 올라가는 것 같으면서도 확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빠지는 거예요 그런데또 다른 거는 아 이거 모르겠다 그냥 조금만 담아 봐야지 아 이렇게 올라가요 <laughs> 그러니까 매일 또 여러분들 보면은 언제 오르나 막 시간만 보내고 있고 돈이 묶여 버리니까 뭐 다른 거 매수해 볼수 있는 기회도 사라지고 답답하다는 거예요. 특히 뭐 네이버, 뭐 삼성전자, 셀트리온, 카카오 많이들 사셨는데 다들 지금 박살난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또 우리가 유튜브 보면요 다 좋대요. 3 프로 TV, 뭐 매일경제, 뭐 선대인 등등 다 좋대요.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맞잖아요 삼성전자 안 좋습니까 여러분들? 네이버 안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또 대, 제가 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 여러분들 사람은요 사람인 걸 인정해야 돼요 사람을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좀 주가가 좀 오르고 해서 좀 돈을 벌고 좀 이런 게 해야 재밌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주식의 재미가 뭐예요? 돈 버는 거 아닌가요 돈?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인데 요거에 대해서는 아무도 말을 안 해준다는 거예요. 뜬금잡는 이야기만 하는 거지 이렇게. 진짜 뭐 어떤 산업이 방향이 맞다, 뭐 옳다, 어떻게 간다, 이만큼 클 거다. 아, 그래서 나는 어떤 거 사야 되는데 언제 사야 되는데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이게 사실상 가장 중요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기다리다가 미쳐, 기다리다가 올라 물려, 팔면 올라가 이런 것들이지 정말 그만해야 돼요, 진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50만원에서 100만원 딱 이것만 준비하라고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단기적으로 좀 여러분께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만, 어, 하나를 제대로 선점해가지고 안전하고 편안하게 수익을 내자는 거예요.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해서 대장주를 잡자 딱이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또 이런 대장주는요 하락장에서 또잘 버티면서 오히려 올라가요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러한 대장주 한 개만 잡으면은 여러분들 딱히 손해 볼 필요도 없고 안전하게 수익 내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수익 날때 여러분들 수익 내죠. 그런데 손해가 날 때는요 수익 낸 거보다 두배세 배는 더 나요 손해가. 결국 계좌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노가 내리면서 제자리만 계속 머무르 있고. 그냥 매일 시간만 보내고 언제 오르지 하면서 이런 주식 투자는 더 이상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재미도 없잖아요. 그런데 제가 하는 테마주 투자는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들어맞으면 수익 엄청나게 박살나게 나는 거예요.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고 지금부터 이렇게 여러분들도 수익을 쌓아가야지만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1억이 되고 10억이 되고 재산의 불을 쌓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집 마련도 하고 차도 벤츠, 포르쉐 뭐 이런 거 타시면서 그리고 또 가방 같은 것도 명품 있잖아요. 샤넬, 디올, 뭐 에르메스 등등 이런 거 사고 싶을 때 사고 하는 게 정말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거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녀 있으신 분들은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자녀분들에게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이 고통, 고생들 하게 하지 말아야지 생각하실 거고 혹은 부모님들 날리키면서 고생 많이 하셨는데 어, 내가 편안한 노후 보내게 해드려야지 혹은 내 자식들한테 더장피안 끼치고 내 돈으로 내가 편하게 노후 보내야지 이런 생각들 정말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다들에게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수 있다. 이걸 한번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보시면요. 현재 저와 테마주 투자를 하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종목을 다 잡아드렸어요. 카톡방에서. 카톡 보시면은, 이제 수익이 다 기본적으로 어, 10에서 30% 이상 돼요. 지금 보면은. 매일매일 카톡방 에 인증해주신 분들 보시면은, 자, 정확해요. 이렇 보시면은, 이렇게. 어, 진짜 수익률 하나도 그대로 나오고, 또 100만원 투자로 월급이 한번더 들어오고, 고작 100만원 밖에 투자 안 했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단타가 답이에요. 진짜. 오늘도 안정적인 수익 감사합니다. 바로 올라오죠. 그리고 이분은 이제 하다 보니까 자신감 생겨서 돈을 더 넣으신가 그만큼 돈도 더 버시는 거고 하신 말이 또난 매일매일 외식을 해도 돈이 남는다고 해요 지금 꾸준한 수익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원금 계좌 미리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맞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사실 수익 자료는 정말 많아요 이게 1일차, 2일차, 3일차 하루하루 다 수익 난 거예요 매일매일매일 자 수익 자료 너무 많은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보여드리는 것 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처음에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죠. 50만원에서 100만원, 이거 정말로 중요하다고. 소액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 안 그래도 물려있는데, 물려있는 경우도 많잖아요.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할 때는 정말로 작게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50만원, 100만원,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 소액으로 먼저 잡아보시면 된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딱 50에서 100만원, 딱 단돈, 이것만만, 딱 현금 준비해 놓으시고 계좌에다가 잡아보시면 수익이 나다 보면은 여러분들 뭐가 생겨요? 자신감이 정말로 크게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자신감부터 여러분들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 보면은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점차 조금씩 늘려가시면 된다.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은 금방금방 여러분들 100만원으로 1억 만들고 1000만원으로 10억 만들고 이거 진짜 이런 것도 시간이 해결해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복리 효과 누려져요. 복리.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의 이 복리 마법을 느껴보셔야지 되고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한데 해서 테마 종목으로 딱 종목 당 10에서 20%딱 수익 내는 게 정말 중요하다. 이것만 딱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이 카톡방 제 카톡방 들어오신 방법 정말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요 아, 이렇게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링크가 나와요 카톡방 링크랑 텔레그램 링크를 넣어놨는데 일단 카톡방이 주예요 텔레그램은 종목은 안나가고 카톡방만 나갑니다 아무튼 이런식으로 링크가 나올 거예요 링크가 나오면은 이제 어떻게 된다 이런 화면이 뜨겠죠 이런 화면이 떠요 딱 제가 구독자 소통 매매방이라고 만들어 놨어요 지금 여기서 운영하고 있는데 요걸 누르게 되면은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제가 왜 비밀번호를 걸어놨냐면 어쩔 수 없어요. 원래 제가 비밀번호를 안 걸고 오픈해놨는데 하다보니까 누가 들어와요. 광고업자, 타업체 놈들 막 들어와서 엄청 여러분들 못살게 봅니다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비밀번호를 걸어놨고 여기들 비밀번호 확인해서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자화번호 여기 있죠. 제가 오픈해놨어요. 여기에 간단하게 단톡방 위에 이렇게 단톡방이라고 세 글자 이렇게 적어서 문자만 저에게 간단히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방 입장 비밀번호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서 정말 즐겁게 돈도 벌고 즐기면서 그런 주식 투자를 하시길 바랄게요. 즐기면서 한다는 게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그리고 이렇게 제가 카톡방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매수 신호 바로 드려요, 매수 신호. 화승 코퍼레이션 매수 신호 드렸고 바로 얼마에 사셔라 비중 얼마까지 다 맞춰 드려요. 그리고 위에 밑에 보시면은 사자 말자 오 올라가고 있어요. 오돈 벌고 나왔습니다. 바로 바로 나와요. 지금 여기 수익 인증 올라오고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들. 이런 카톡방이에요 여러분들 안 들어올 이유가 전혀 없겠죠. 그래서 여기 카톡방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 저한테 말씀하시고 웬만하면 제가 답변 다 해드려요. 어, 제가 그런 거잘 알려드릴 수 있고, 이제부터 매일 언제 오르지 위험한 급등조 쫓아가는 그런 식이 아니라, 이제 안전하게, 어, 정말 수익을 차차차차 쌓아가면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시작은 적은 금액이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은, 1억, 10억, 이거 다 시간 지나면 다 만들어지는 돈이라고. 이 복리의 마법을 느끼면은, 복리 정말 중요해요. 다들 들어보셨죠? 복리. 얼마어마한 거. 이 복리의 마법만 느껴보신다면은, 불을 쌓으셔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라면서, 그리고 돈 버시면은 나중에 저한테 후원 좀 부탁드릴게요. 영상 맨날 봐주시고. 어, 그래서 한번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이 단톡방 어, 들어오실 분들은 상단, 상단에 제 여기 제자로 적어놨죠. 여기다가 간단하게 단톡방이라고 여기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만 간단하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입장 비밀번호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어, 제 바로 단톡방에 어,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면서 어, 종목 매수매도 해보시면서 돈 벌시길 바랄게요. 정말. 그리고 제가 또 텔레그램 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텔레그램 방도 보시면은 아까처럼 이제 더 보기 설명란 동영상 설명란 더 보기 버튼 누르면 링크가 나옵니다. 이렇게 제가 저희 제가 이렇게 마감 브리핑도 해주고 중간에 중요한 뉴스 실시간으로 막 올려드려요. 그런데 여기서는 제가 종목 매수 신호 이런 건안 드려요. 카톡방에서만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도움되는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라오니까 어 보시면서 어 이제 수급이 어떻게 몰리고 있다 이런 걸 봐야지 당연히 투자하기 쉽겠죠. 그래서 어요 톨레 텔레그램은 정보를 받는 텔레그램이기 때문에 여기도 꼭 들어와 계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어 여기는 어 따로 비밀번호 같은 게 없으니까 바로바로 바로 들어오시면 되고 카톡방만 비밀번호 걸어놨어요. 그래서 카톡방 어예 들어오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자라번호 여기다가 단톡방 세 글자 적어서 비밀번호 받으신 다음에 바로 입장하시면 된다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제 카톡방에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